오늘 주시는 좋은 말씀, 웃는 모습이 아름다워요. 우리 옆에 사람 힘차게 박수치고 웃으시면서 <laughs> 웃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게 노력이에요. 노력. 노력. 근데 노력을 아무리 해도 노력하고 잘 되면 1등, 노력 안 했는데도 잘 되면 2등, 노력하는데도 안 되면 3등, 노력 안 하고 안 되면 4등. 시작. 하고 잘 되면 1등, 노력 안 했는데도 잘 되면 2등, 노력했는데도 안 되면 3등, 노력 안 하고 안 되면 4등. 그러면 왜 노력을 안 했는데도 될 때가 있고 왜 노력을 하는데도 안 될 때가 있을까? 그게 운명입니다. 운명. 그래서 운명과 노력의 조화 속에서 살아가는데 그 운명을 우리는 누가 주관하는지를 모르죠. 배후에 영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냥 살아게 하는 게 아니고 배후에 영이 있다. 사람 배후에는 역사하는 영이 있다. 시작. 사람 배후에는 역사하는 영이 있다. 그 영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다 둘로 나뉘는 거야. 지금 오늘 본문 속에서도 사람이 둘로 딱 나눠져 있잖아. 예수님 라인, 반대 라인. 딱 둘 중에 하나. 예수님 라인, 반대 라인. 시작. 예. 그러니까 예수님 라인은 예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람들이고, 반대 라인은 마귀와 귀신들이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영인데, 쭉 올라가 보면 잘 보세요. 예. 가인과 아벨 둘이 있는데도 아벨 배후에는 누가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가인 배후에는 사탄이 역사하고. 이렇게. 그에 더 올라가면 아담과 하와에도 아담 배후에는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와 배후에는 사탄이 역사하시고, 여기 쭉 내려오면 노아 배후에는 누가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그 당시 사람들 배후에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안타까운 게 다수가 움직이면 옳은 줄 알아. 아니요, 아무리 다수도 그런 건 그런 것이고 소수는 무시 안 해. 아니요, 소수도 옳은 거는. 근데 참 이게 간단하지 않은 게, 소수가 틀리면 당연히 괜찮아요. 소수니까. 소수가 옳으면 당연히 좋아요. 아니네. 다수가 좋으면 당연히 좋아. 근데 소수가 옳을 때가 있고 소수가 그럴 때가 있고 다수가 옳을 때가 있고 다수가 그럴 때가 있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다수가 그럴 때 다수다 보니까 심각해져요. 소수가 옳을 때 소수다 보니까 무시당해요. 그런데 소수가 옳은 의견은 반영해야 되는데 소수가 그런 의견을 반영하면 돼야 안 돼요? 예? 그 소수의 그런 거를 옳다고 계속 강조하려고 하는 게 동성애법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동성애법.
자, 창세기 6장 8절을 가보세요. 노아는 여호와께 뭐를 입어요? 은혜를. 근데 노아, 그러니까 사실은 다 사람들이 뭐 받았어야 돼. 근데 노아만 받아. 6장 5절을 가보세요. 창세기 6장 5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한 거야. 자, 저렇게 이제 배후에 역사하는 영이 오늘로 가져오면, 좋은 본문으로 가져오면, 여러분 솔직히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 좋은 분들이요, 나쁜 사람이요? 에? 빨리 왜 대답을 안 해요? 좋은 분들이요, 나쁜 사람이요? 좋은 분들이요? 그래요. 좋은 분들이 마태복음 27장 1절 가보세요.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누구를 죽이려고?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 아까 저 사람들 좋다고 그랬어요, 나쁘다고 그랬어요? 좋아요, 나빠요? 근데 왜 좋다고 그래요? 에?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이 나쁜 거예요? 아니요. 그때도 나빴는데 나쁜 증세가 덜 나타났어. 나쁜 증세가. 근데 이것이 점점 점점 가다 보니까 증세. 자, 지금 보세요. 오늘 본문은 도대체 지금 예수 네가 이렇게 하는 게 무슨 권세로 하냐? 다시 말하면 무슨 권세로 하냐? 그 말은 그것도 간단하지가 않은 게 누가 너한테 그런 권세를 줬냐? 더 들어가 우리가 그런 권세 주지 않았냐? 그 말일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변을 안 하고 반대 질문을 해요. 반대 질문을. 30절로 가세요. 마가복음 11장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서로냐 내게 대답해봐라. 그러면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서 온 거요, 사람에게서 온 거요? 이게 말하기가 곤란한 게 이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하늘로서라, 하늘로서다 그러면 그럼 왜 안 믿었냐 요한을? 그러면 사람에게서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요한을 뭐라고 지금 인정하고 있어? 어? 참 선지자. 근데 내가 신기한 게 지금 뭐냐면요, 이 다툼이 이게 2000년 전의 다툼인데 어쩌면 지금하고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어? 야, 진짜 역사는 뭐 된다? 되풀이 된다. 야, 진짜 역사는 되풀이 된다. 역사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과연 어느 게 옳은 거냐. 그래서 항상 어디를 돌아다보라? 뒤를 돌아다봐라. 지금 내 뒤에 요한은 예수님하고 확실히 같은 라인이야. 그지? 이 사람들은 확실히 예수님 라인이 아니여. 그지?
뭔 말인지를 못 알아들어? 어떻게 예수님 나인이 예수님을 죽이냐고. 그렇잖아. 어떻게 예수님 나인이 이렇게 따지고 대드냐고. 사사건건 예수님이 하는 일마다 뭐를 잡어? 트집을 잡어. 사사건건. 도저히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하셔도 어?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어떻게 말 못하는 일을 말하게 하시나이까? 진짜 대단하십니다. 이게 아닌가? 왜 안식일 날 그딴 짓 하고 있냐? 왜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지 않고는 이런 일을 할 수 없. 어쩌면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한 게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니까. 근데 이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기 배후에 역사하는 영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이단에 빠진 사람들. 그게 그러니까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는 지금 제대로 믿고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게 타종교에 빠진 사람. 자기는 잘 믿고 있다고 생각을. 왜냐하면 자기가 잘못 믿고 있다고 생각하면 빠져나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안타까운 게 있을 때는 몰라. 나와봐야 알아. 나와봐야. 있을 때는 빠져 있으니까 모른다니까. 나와봐야 알아. 나와봐야. 예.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못이라는 걸 알아 몰라? 몰라. 오히려 믿는 우리 보고 뭐라 그래요? 예? 미쳤다고 그래. 예. 우리 보고. 아이 참. 어제도 이제 이발을 하러 갔는데 제 머리 스타일이 좀 달라졌죠. 지난번이 나 이번이 나 지금이나? 어? 지금은 너무 많이 깎았어 뒤를. 젊어 보여? 에? 아, 10살은 젊어 보여? 근데 그 참 그 이발도요, 다 그분들을 50년인가 깎았대요 머리를. 세상에. 그러니 얼마나 푸르겠어요. 그런데 그분도 두 분이 계세요. 이발 하시는 분이 두 분인데, 야, 그분 따라서 손님이 숫자가 달라. 예, 잘 깎는 사람한테만 깎으려고 그래. 예. 그런데 그래서 제가 전에만 깎다가 이번은 한번 이렇게 한번 깎아본 거예요. 이게 전에가 난지 이번이 난지. 그래서 이제 전에는 계속 그분하고 깎다가 이번에 바뀌어서 보통은 안 깎는데요. 근데 저는 한번 그냥 깎으라고. 왜냐면 뭐 그래봤자 뭐 대머리도 많은데 뭐 깎어 뭐. 그래서 이제 깎았는데 이분을 이제 제가 머리 깎으면서 뭐 하겠어요? 전도하지, 전도하지. 그런데 안 믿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탁시 불렀어요. 사람이 살다 죽으면 끝나요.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이고, 죽으면 끝나지 뭐, 죽었는데 뭘 알아요. 그래요? 그러면 죽으면 끝났는데 제사는 왜 지내죠? 다 끝났는데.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걸 얘기하지 않소. 얼마 전에 제가 한 분이 동학사를 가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 우리 교회 자매하고 딱 보니까 얼굴색이 너무 안 좋아, 이분이. 그래서 그냥 있다가 있으려다가 얘기를 이렇게 조단조단 하다 보니까 동학사를 왜 가냐? 자살하려고 간대. 자살하려고. 그러니까 아이고 돌아가, 자살하면 안 돼요, 안 돼요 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어떻게 뭐 하니까 저한테 전화가 온 거야. 이제 목사님, 여기 지금 자살하려는 사람하고요 차 같이 타고 있는데요 하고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래서 바꿔라. 바꿔가지고 이제 여보세요, 저 중문교회 장 목사인데요, 당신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제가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지옥이 어디 있어요? 그래. 잠깐, 지옥이 없으면 지옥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에? 그러네. 지옥이 없으면 지옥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와요? 없는데 지옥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미국이 없으면 미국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와요? 에? 홍콩이 없으면 홍콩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와요? 있으니까 단어가 나와요. 천국이 없으면 천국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천국이 있으니까 천국이 나오죠. 예. 그런데 자기가 유튜브로 저를 계속 많이 봤대. 하도 재밌어서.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이렇게 사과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제 설교를 유튜브로 보셨으면, 제가 TV 출연하는 걸 유튜브로 보셨으면 그걸 보고 예수를 지금 믿었어야 되는데, 보고도 안 믿었다는 말은 내가 믿을 수 있도록 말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가만히 또 돌려보니까 아하, 설교를 본 게 아니라 일반 방송을 본 것 같아요. 그치? 그렇잖아. 동치미를 봐서 동치미에서 예수 믿으라고 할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안 되지. 왜냐하면 종교를 편향하면 안 되니까. 만약 일반 방송에서 막 예수 믿으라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괜찮아. 극동방송 라디오나 CTS에서는 괜찮아. 그러나 일반 방송에서 막 KBS 나가가지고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요, 원래 거기 딱 출연하기 전부터 계속 부탁해요. 제발 편향적 종교 방송, 종교적 얘기 마시면 안 됩니다. 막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해. 생방이 아니면요 하면 다 잘라버려요. 그런 얘기를 넣으면은 다 잘라버린다고. 왜? 종교의 편향성 때문에. 심지어는요, 어떤 항의까지 들어왔었냐면은, 왜 동치미에는 목사님만 나오냐, 어? 왜 목사님만 나오냐? 스님도 나오고 신부님도 나오게 해라. 그렇게 막 항의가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미국에 집회를 갈 때는 출연을 못 하니까 그때 이제 신부님도 불러보고 이제 스님도 불러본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 앉혀갖고 했는데 이게 동치미가 주로 가족 프로그램이잖아. 가족 프로그램. 예. 그런데 신부님이나 스님은 가족이 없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뭔 말을 해도 몰라. 또 아는 체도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아는 체 하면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잖아. 뭐 말인지는 알아들어? 그러니까 나오셔서 앉아는 계시는데 주로 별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할 말이. 왜냐하면 생활이 안 돼봐가지고 경험이 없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제 잠정으로 결론이 났어. 아, 여기는 스님은 조금 신부님은 결혼 안 해서 가족이 없는 분들은 이 프로에 좀 잘 안 맞는구나 해보다가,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어제 꼭 예수 믿으시라고. 제가 할 도리는 다 했어요. 믿고 안 믿고는 이제 그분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 자, 같은 머리를 수십 년을 깎아도 실력 있는 사람 뒤에는 손님이 많이 대기하고 있고, 실력이 없는 사람 뒤에는 손님이 대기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실력을 쌓아야 되겠어? 안 쌓아야 되겠어? 아하, 물론 뭐 이제 실력 있으면 뭐 하겠어요? 아, 물론 그것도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어쨌든 아, 그러면 뭐해 하루 종일? 다 그만두고 건강 실력이라도 쌓아가세요. 에? 뭐래도? 아, 그럼 건강도 보다 실력이다. 실력도 보다 실력이다. 지식도 보다 실력이다. 상식도 보다 실력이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꼭 필요한 사람 되시기를 바래요. 뭐가 있어서. 옛날에는요, 할아버지 한 분이 돌아가시면 그냥 할아버지 한 분이 돌아가신 게 아니라 도서관이 하나 없어졌다 그런 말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평생 살면서 뭐가 많으니까, 지식이 많으니까, 평생 살면서 지식이 많으니까 그 쌓은 지식을 얘기해 줄 분이 돌아가시니까 그때는 도서관이 없었잖아. 누가 다 물어봐. 누구한테? 할아버지한테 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한테 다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 저 수홍 씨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드디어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laughs> 애를 낳는데 딸을 낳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딸을 낳아서 이름을 올려야 되는데, 아우 어떻게 올리지 어떻게 올리지 막 이렇게 하다가 목사님한테 한번 물어보자. <laughs> 그래가지고 전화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름 설명을 이렇게 다 해줬어요. 예, 그때 막 깜짝 놀라는 거야. 이름을 이렇게 세 개를 보내왔더라고요. 이름을.
근데 이렇게 이름을 지면은 예술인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름을 지면은 문학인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름을 지면은 재벌이 될 것 같다. 벌써 이름 속에 그게 다 성향이 들어있잖아. 그래서 제가 그랬죠. 성경에 다말이라는 여자가 있다. 히브리 이름이지만 아무 상관없지만 신랑을 둘이나 죽였다. 집안 다 말아먹은 여자다. 그래서 다말이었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laughs> 형제가 많은데 암논이라는 놈이 있다. 남자인데 아무 상관없다. 한국말하고 히브리 이름이니까. 그런데도 이놈이 누이를 건드려가고 암내난 놈처럼 그렇게 살았다. 하나님도 아브람, 원래 이름이 아브람인데 아브람은 큰아버지거든요. 큰아버지. 그런데 너는 큰아버지가 아니고 열국의 아비가 되라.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줬다. 그 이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이름의 뉘앙스도 중요하다. 예. 그래가지고 이름을 이제 해가지고 이제 어저께 이제 등록을 한 거예요. 이제 예. 이름 하나 짓는 것도 그렇구나. 중요한 게 누누이 제가 하는 말이에요. 내 배후에 역사하는 영이 누군가 모르겠는데요. 하는 짓을 보면 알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오늘 제 설교를 들었다면 이분들이 깨달았을까? 못 깨달았을까? 깨달아? 내가 볼 때 그게 쉽지 않은 게 예수님 말씀도 듣고 못 깨닫는데 어떻게 사람 말 듣고 깨닫는가? 안타까워요. 에덴 동산부터 지금까지 다 보세요. 사복음서 지나가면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도 고치고 말씀도 가르치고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지만 계속해서 반대해가는 사람들, 그 중에 하나가 빠져나온 게 니고데모예요. 바리새인 중에서 니고데모가 빠져나와. 그렇게 다 나와야 하잖아. 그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것은 한 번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이 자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면 그까짓 거 담배가 뭐라고 그냥 끊으면 되는 것을, 그게 한 번 담배 끊기가 그렇게 쉽지 않듯이 끊어야 하잖아. 담배 끊어야 하잖아. 그런데 담배 피고 좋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피면서도 그래. 아이씨, 끊어야 되는데, <laughs> 끊어야 되는데 못 끊어요. 그 말을 바꾸면 내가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못 빠져나오는 거야. 그 말을 바꾸면 내가 믿어야 되는데 못 믿는 거야. 왜? 배후에 역사하는 영이, 운명이 나를 붙들고 있으니 노력으로 운명을 끊기가 쉽지 않다.
참 이 노력으로 운명을 끊기가 참 쉽지 않다. 그러니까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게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받으러 왔다 그 말 맞지만 잘못된 운명 끊으러 왔다. 뭔 기도로? 새벽 기도로. 그래서 여러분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도가 지금 잘못 걸려 있는 사람들의 운명을 잘 끊어서 진짜 좋은 운명으로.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제가 뭐냐면, 감사한 게 안타까움과 감사함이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노아 시대에는 노아 한 명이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고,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감사하고, 되돌리면 그때나 지금이나 멸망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많냐는 거예요. 그걸 본인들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안타까워요. 자, 이 새벽에 우리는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어제 밤새도록 술 먹고 지금 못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글바글하죠. 그게 잘한다고 생각할까요? 그들은 삶에 낙이 없어요. 왜? 그게 술이 낙이야. 근데 우리는 뭐가 낙이요? 은혜가 낙이야. 그러니까 그들이 은혜 받았으면 빠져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아, 그래서 우리 할 역할이 뭘까? 아, 그렇구나. 네 배후에 역사하는 영을 바꿔라. 근데 본인들은 참, 그래서 하나님은 알게 역사하시고 이놈의 마귀 새끼는 모르게 역사한다는 것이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알게 역사하시고 마귀는 모르게 역사한다. 시작. 자, 우리 유튜브로 은혜 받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하나님은 알게 역사하시고 마귀는 모르게 역사한다. 자, 말을 바꿔볼게요. 그 말 뭐냐면 하나님은 자기를 아예 얘기하잖아. 나는 여호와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잖아. 근데 마귀가 나는 마귀다. 나는 귀신이야. 이런 마귀, 이런 귀신은 없어요. 여러분, 이제 그걸 다시 세상으로 가져올게요. 저는 고향이 어디인 대전인 누굽니다 이러죠. 간첩이. 나는 고향이 평양인데 거기서 내려온 간첩이요. 그럽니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간첩이 어디 있어 지금? 쥐가 그렇게 말을 해. 쥐가 뭐면서? 간첩이면서. 간첩은 절대 간첩이라고 얘기 안 해요.
마귀는 절대로 마귀라고 얘기하잖아요. 벌써 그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게. 똑같잖아 패턴이. 그래서 제가 나온 김에 간첩한테 얘기해 주려고 그래. 지금 대한민국의 간첩이 바글바글하다니까. 사람들이 아는 듯 모르는 듯. 내가 그걸 확실하게 알아. 왜? 그 간첩을 보낸 사람이 내려왔어. 그 북에서 간첩을 계속 파송한 사람이 한국으로 나왔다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분이 한 말이 뭔 말인 줄 아세요? 저하고 친하거든요. 형님 동생하고 지내는데 뭐라고 줄 아세요? 대한민국에 더 이상 간첩 보낼 필요가 없대야. 왜? 바글바글. 증거 대줘? 지금 뭐 민노총이나 이런 사람들 하는 거 다 북의 지령으로 하잖아. 북한 지령으로 한다니까 다. 예, 근데 난 지금 왜 오늘 이 얘기를 좀 더 해주냐고 하면 너한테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너는 북에서도 살아봤고 남에서도 살아봤잖아. 그래도 판단이 안 서냐? 나라가 북같이 돼야 되겠냐, 남같이 돼야 되겠냐? 빨리 너 자수해. 예, 그래야 네가 잘 되고 나라도 잘 되고 구원받는 길이요. 예, 뭘 얼마나 받아먹었다고, 무슨 손해가 있다고 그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나라가 바로 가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러니까 자수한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요. 지금도 계속 숨기고 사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요. 너 들으라고 하는 얘기요. 난 누군지 모르니까. 왜냐하면 또 제 설교는 다 듣더라고. 이제 들으면 자기들끼리 야, 장 목사가 오늘 새벽에 간첩 설교더라. 너도 들어봐라. 너도 간첩이잖아. <laughs> 안타까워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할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믿듯 빠져나올 것이고, 구원하지 못할 사람은 안 믿듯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고, 안타까워서 그래요. 그래서 내 배후에는 어느 영이 역사하는가. 마지막으로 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에게 있어서는 다 필요 없어요. 옳고 그름은 다 필요 없어요. 득, 득, 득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성전이 다 뭐가 돼버렸고 강도의 굴혈이 됐어요. 예. 그거를 방해하는 놈은 무조건 죽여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도 결국은 죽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바글바글해요. 그게 대표적인 게 누구냐? 보이스피싱이고, 그 다음에 요즘에 애들이요, 도박에 빠져가지고요. 지금 애들이요, 이 도박 연령이 점점점 낮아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애들이. 옛날에는 어른이 도박했는데 지금 애들도 막 도박하거든요. 그 피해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또 누구한테 얘기해 주려면, 그렇게 애들 돈 긁어내서 너 잘 될 줄 아냐, 이 도박 뭐라고 그래야 돼, 그거 그 도박 만들어서 애들 돈 긁어가는 인간아, 네가 잘 될 것 같냐? 은 30에 예수님을 팔은 가룟 유다가 잘 되더냐? 너 또 잘 되겠냐? 네 배후를 뒤돌아봐라. 틀림없이 네 배후에는 악한 영이 너를 주장하고 있다. 빠져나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누군지는 나는 모르니까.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어보세요. 사람이 그냥 사는 게 아니요. 그냥 살면 노력이죠. 노력만 갖고 사는 게 아니라 운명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운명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배후에 역사하는 영을 우리는 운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운명이 좋다는 말은 하나님의 역사했다는 말이고, 운명이 안 좋다는 말은 사탄이 역사했다 그 말이다 그 말입니다. 주여 내 운명을 바꿔 주옵소서, 그 말은 주여 내 배후에 역사하는 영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바꿔 주옵소서 그 말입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힘차게 한번 부르고 여러분의 기도로 사람들의 많은 운명이 좋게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